아니 근데 용병 판매 비활성화랑 영웅 등급 용병 합성 불가는 대체 뭐냐? 이런 전설은 어떻게 뽑아? 카드로 안 나오면 뭐 죽으란 소린가? 야, 이거는 너무 심각한 디버프 아니냐? 이거 볼 때마다 끔찍해. 장비 합성 불가는 뭐야? 그러면 합성템을 아예 못 준다는 건가? 몇몇 개 디버프가 진짜 좀 끔찍해요. 이거는 코인 20개 이상일 때 제거한다는 거는 공격력 100%를 까먹는다는 소리랑 같은 격이라서 더 무섭고, 코인 획득량 25% 감소도 엄청 크고, 랜덤한 장비는 이거는 뭐 그냥 사실상 아무거나 막 넣으라는 거 아니야. 어차피 랜덤으로 바꿔주니까. 신화 용병 최대 4명은 그냥 고기 레벨이 낮다고 생각하면 그만이긴 한데, 야, 이렇게 하면 추가 보상이 110%야? 미친. 이러면 2배구나. 요렇게 하니까 25% 정도밖에 안 되는 거고, 뭐야, 아래 거는 5개 해도 몬스터 강화 200%인데 보상은 찔끔 주네? 보상 많이 받으려면 위에 거로 해야 되네? 아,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새로 고침이 있는 거구나. 위에 거 좋은 거 고르라고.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거면은 고를만 하잖아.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냥 보상이 2배네? 도전 모드로다가 3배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. 약간 무서운데? 뭐 하나 뺄까? <laughs> 아, 100% 깔끔하게 가봐? 뭐 죽으면 죽는 거지. 아, 몰라, 가봐. <laughs> 일단은 한번 깨져보고, 아, 이거는 안 되는구나, 3개만 하는 게 좋겠구나 하면 되겠다. 한 20나에서만 죽어도 이득이긴 해. 25라면은 그냥 기존 하드 클리어한 정도고, 30 가면 그때부터는 이득이고. 호랑이? 호랑이냐 보안관이냐. 일단 호랑이다. 킹나이가 초반에 좀 세거든요. 보안관은 피해 반사 때문에 11라 20라 구간에서 좀 휘청휘청 하는데, 호랑이는 자기가 피흡하면서 때리기 때문에 잘 버티고 잘 잡아줍니다.
운빨 좀 있나 보지?
여기서 스핀 하나 해주고, 스핀해서 영웅 한두 마리씩 뽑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 지금 도전 때문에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졌잖아요. 몬스터 강화가 160%고 보스 체력 같은 것도 올라가고 하다 보니까 이런 거 하나라도 더 뽑아놔야지 딜이 괜찮지 않을까. 여기서 호랑이 한 마리 더. 야, 확실히 도전 모드로다 하니까 쫄깃하다. 보상 3배를 달리니까 여기서 잘 먹으면은 평소보다 2배 더 먹을 수 있다는 느낌이죠. 그러니까 보상 3배가 보상 6배인 느낌? 아, 이거는 얘한테 주기 좀 아쉬운데.
아, 잠 좀 자자.
이템을 얘한테 주는 것도 아까워요. 얘는 마나통이 적어가지고 이거 안 줘도 스킬을 자주 쓰니까 메카로맨서 만들어서 주는 게 지금 베스트고, 근데 이제 템을 안 주고 버티다가 템 넣기도 전에 죽어버리면은 골 때리는 거죠. 죽나? <laughs> 설마?
<laughs> 아, 살았다. 아, 이거 뭐 고르지? 자, 일단은 뽑아가지고 두 개 다 넣어주고, 카터도 얼른 뽑고 싶은데 이러면은 <laughs> 약간 무서운데? 언제 죽을지 몰라 우리가. 자, 카터. 어? 야! <laughs> 아, 맞다. 나 이걸 골랐지. 카터 이제 못 뽑아? 조진 거야? 나 몸빵 없어? 와, 미쳤다. 이런 쓰레기를 내가 왜 뽑았지? 아니야, 이거 없었으면 졌나? <laughs> 아, 이게 끝이라고? 탱커가 없어? 골 때리는구만. 근데 26나라서 기존 하드 보상만큼 받았습니다. 이미 보상이 여기서 2배이기 때문에. 아, 보상 달다. 여기서 피해 웅덩이 골라야겠죠. 치명타 3배 좋죠.
아, 잠 좀 자자.
이거 얘 주면은 뭐야? <laughs> 아, 맞다. 장비 아이템도 2칸이 최대지? <laughs> 이거 얘 줄까? <laughs> 아, 디버프가 있다는 걸 자꾸 까먹어. 골 때리는구만. 야, 근데 패치 이후로다가 영웅카드에서 장비가 잘 안 나오지 않냐? 재료 구독이라던가 장비 2개짜리가 잘 안 나와. 카드가 늘어서 그런가? 아니면은 확률을 낮춘 건가? 이제 기습에서 재료를 계속 주니까 확률을 낮춘 건지 그냥 n분의 1빵이 돼가지고 더 잘 안 나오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약간 이거 피흡이 의미가 없는 게 애초에 얘가 죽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그 피버가 발동되면은 피흡이 줄어요. 차라리 지옥의 쌍날검을 만들어서 공격력 150% 주는 게 더 나을지도 몰라. 그리고 이렇게 좋아. 죽었나? 졌나? 뭐지? 안 죽었는데? 근데 곧 죽겠는데? 메카로맨서가 없어가지고? 아닌가? 우리 미영이 몸빵을 해내나? 버티나? 야, 근데 나 성장기 있지 않냐? 이것 때문에 내 거 체력이 계속 올라가서 안 죽는 거 아니야? <laughs> 우리 미영 계속 강해지잖아. 체력 계속 뻥튀기 된다고. 야, 근데 모시킹은 뭐 하는 거야? 왜 딜이 안 들어가? 우리 모시킹이 일을 못하는 것 같단 말이죠. 미영 혼자 딜하고. <laughs> 아, 이것도 무한 웨이브인가? 또 죽나? 아, 죽었다, 죽었다. 살았다, 살았다. 아니, 뭐야, 죽는 거야, 사는 거야. 진짜 악착같이 살아났네.
얘 한 마리만 잡으면 돼. 이거 한 마리 잡고 한 마리씩 줄이면은 미아형이 더 안 죽으니까 시간만 지나면 우리가 이기는 거지. 좋아 좋아, 이거지 이거지. 야 근데 미아형 딜 <laughs> 야 미아형 딜 피해서 사라졌어. <laughs> 미아형이 딜이 지금 <laughs> 이 수치 밖으로 넘어갔나봐. 딜표 사라짐. <laughs> 야 이거 깼다 깼다 깼다. 됐다 됐다. 쉬운데? <laughs> 일단은 하드모드 디버프 4개 들고 깼습니다. 골드 2배 하면은 와 72,000 골드 미쳤다. 카드 1000장. 달달해 달달해.